산불로 거주지를 잃은 주민 스물여섯 명이 일직면 명진리에 마련된 선진 이동주택에 입주했습니다. 대형 산불이 휩쓸고 간 후에 남은 폐기물 사십팔만여 톤을 종류별로 처리해 재활용 가능성을 높입니다. 국내와 해외 관광객이 가장 많이 밀집한 명동에서 안동여행 기부 캠페인을 개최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위대한 시민 새로운 안동, 안동시정 소식입니다. 이번 산불로 주택 천육백여 채가 모두 타거나 일부를 잃게 돼 주민들은 하루를 일 년처럼 보내고 있습니다. 안동시가 삶의 터전을 잃은 이재민을 위한 임시 주거시설을 지원합니다. 산불로 거주지를 잃은 주민들을 위한 선진 이동주택에 이재민 열아홉 세대 스물여섯 명이 입주했습니다. 안동시가 선진 이동주택 수요조사를 실시한 결과 주택 구백구십육 동이 접수돼 두 개 단지 서른일곱 동을 설치했고 예순일곱 개 단지 팔백이십삼 동은 사월 말까지 완료할 계획입니다. 이번에 입주하는 선진 이동주택은 삼 인 기준 한 세대당 한 동이 공급되며 시는 싱크대와 에어컨, 바닥난방 등 기본 물품을 제공해 주민들의 불편함을 줄이려 노력할 예정입니다. 이번 산불로 집과 공장이 불에 타면서 폐기물이 대량적으로 발생했습니다. 덤프트럭 예순 대와 굴삭기 열다섯 대 등 가용 장비를 총동원해 복구 작업을 시행했습니다. 대형 산불로 피해 입은 길안면 등 지역 여섯 개 일대에 산불 폐기물을 처리합니다. 안동시는 재활용 가능성을 높이기 위해 단순 매립과 소각 방식이 아닌 폐기물을 종류별로 처리합니다. 이번 산불로 발생된 폐기물은 국가재난관리정보 시스템인 엔디엠에스에 입력된 자료 기준 사십팔만여 톤이며 처리 비용은 사백삼십억 원으로 추정됩니다. 건설 폐기물과 기타 폐기물은 관내 임시 적환장 다섯 곳으로 옮겨서 처리하고 슬레이트와 같은 지정 폐기물은 현장에서 해체 처리할 계획입니다. 지난달 발생한 대형 산불로 인해 각종 행사가 취소되거나 연기됐고 관광객이 급감했습니다. 지역경제의 어려움을 극복하기 위해 관광객이 집중되는 서울 명동에서 캠페인을 진행했습니다.
침체된 관광과 경제의 빠른 회복을 위해 명동-온 안동, 안동여행 기부 캠페인을 펼쳤습니다. 안동시청 직원과 서울 중구청, 명동 상인협의회원 백여 명이 기부 홍보를 위한 거리 퍼레이드에 자발적으로 참여했으며 안동 전통주 시음, 하회 별신굿탈놀이 시연도 열렸습니다.
어, 시장님께서 방금 전에 어, 여행이 곧 기부다라는 그런 말씀 주셨는데 충분히 공감하고요. 우리 명동은 어, 어, 대한민국을 찾는 관광객의 한 팔십 퍼센트가 다 여기를 거쳐서 전국 곳곳으로 가십니다. 이런 곳에서 어, 안동 어, 여행에 어, 참여해 주시는 그 캠페인을 함께 하는 것은 매우 어, 시적절하다고 생각하고요. 저희 중구청도 어, 안동 어, 시민들의 에, 마음과 함께 어, 안동을 많이 방문할 수 있도록 홍보도 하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안동은 사상 유례 없는 산불 피해를 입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화재의 잿더미 속에서 희망의 꽃이 피고 있습니다. 절망을 희망으로, 눈물을 웃음으로 바꾸기 위해서는 많은 국민들이 대한민국 안동을 방문해 주셔야 됩니다. 안동을 방문해 주시는 것이 곧 기부입니다. 기부가 여행이다라는 캠페인을 하고 있기 때문에 많은 시민들께서 대한민국 안동을 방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행이 곧 기부라는 메시지가 국내와 해외 관광객들에게 전해져 지역 경제가 활력을 되찾을 수 있길 기대해봅니다. 문화체육관광부가 산불 피해 지역인 안동을 방문했습니다. 이번 방문은 지역의 관광이 위축되는 상황에서 수요를 회복하기 위한 여행 플러스 동행 캠페인으로 진행됐습니다. 문체부 장관과 안동시장은 타격을 받고 있는 대표 관광지를 찾아 업계 건의사항을 청취하며 일상 회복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여행 기념품샵 예끼상회가 선성현 문화단지 입구에 문을 열었습니다. 안동시와 한국정신문화재단이 관광 거점도시 사업의 일환으로 운영하는 예끼상회는 매일 오전 열 시부터 오후 일곱 시까지 운영됩니다. 이곳에서는 안동 종가에서 생산되는 가양주 등 공모전 수상작 백이십여 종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안동시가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외국인 계절 근로자 초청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외국인 근로자 구백칠십구 명은 칠월부터 시월 중 수요에 따라 입국해 농가의 일손을 돕습니다. 고용을 희망하는 농가는 사월 삼십일 수요일까지 읍면동 행정복지센터에서 신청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안동시정 소식이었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